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연식도 좋고요, 디자인도 확 바뀌면서 이 매력적인 이 가성비 넘치는 잔고장 없는 차량 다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혼다의 어코드 차량이고요. 이제는 천만 원대로 정말 금액적으로도 착하게 준비됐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이 어코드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성능상 조수석 펜더와 운전석 도어만 단순 판금 작업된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혼다의 어코드 구 세대 삼 점 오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차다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천오백오십만 원, 천만 원 중반대로 혼다 어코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 세대, 네, 십육 년식이기 때문에 외관과 실내까지 다 탈바꿈이 된, 네, 그런 차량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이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이미지, 그런 세단의 이미지까지 그대로 고스란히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지금 컨디션도요, 관리하기 쉬운 다크 그레이 색상인 만큼 본넷에서 범퍼까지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크롬 상태도 많이 지금 들어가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깔끔하게 까짐 현상 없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헤드램프 컨디션도 당연히 깨끗하게 투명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옵션으로는 앞쪽 범퍼로 해서 전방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측면부로 넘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측면부 내장 모두 보실 거 없어요. 스크래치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외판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면요, 현재 문콕 뭐 스크래치 보이는 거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요. 틴팅 상태도 깨끗하게 짙게 들어가 있고, 그대로 뒤쪽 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휠 복원 완벽합니다. 상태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도 앞쪽과 동일하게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후면부로 넘어와서 보도록 하면요, 이 구 세대 탈바꿈을 하면서 확실히 커 보이는 효과까지 지금 주는 그런 지금 뒤태 디자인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 컨디션 또한 리어 램프 뭐 깨진 거 없고 상태 범퍼부터 지금 트렁크까지 찍힌 거 없이, 예, 깔끔하게 지금 관리되어 있고요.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트렁크 한번 봐주시면요, 확실히 공간성에도 뛰어납니다. 네, 안쪽 깊이까지 상당히 깊고 좌우폭도 넓게 빠져 있어서 골프백도 좌우로 그냥 실으실 수 있고요. 뭐 보스턴백, 하프백까지도 충분히 여유롭게 실을 수 있는 패밀리 세단으로도 너무 적합한 그런 트렁크 적재 공간까지 현재 갖춰져 있고, 마지막으로 조수석 부분 휠 상태는 백 퍼센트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외판 컨디션에서도 제가 크게 말씀드릴 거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또 안쪽의 탈바꿈, 인테리어는 어떻게 됐는지, 옵션과 컨디션은 또 어떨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어우, 일단 디자인 상당히 훌륭해요. 예, 정말 뭔가 미래지향적인 굵은 라인까지 들어가면서 깔끔하게 지금 또 바뀐 이런 모습 확인을 해봤고요. 그럼 먼저 제가 시동 먼저 걸어보도록 할게요. 잡소리 하나 들리지 않는 엔진 소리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옵션 이제 하나하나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천장 쪽 봐주시면은 개방감을 또 더해주는 일반 썬루프 현재 장착이 되어 있고, 작동하는 상태에 있어서도 잡소리 나는 거 하나 없이 완벽하게 작동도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쪽으로 넘어와서 봐주시면은 상단부터 하이패스 단말기, 이씨엠 룸밀러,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넘어와서 봐주시면 달라요. 네, 바로 모니터가 지금 듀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런 뭐 오디오나 또 전화, 블루투스, 차량 또 설정을 직접 할 수 있는, 입력을 할 수 있는 이런 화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터치감도 좋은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는 위쪽으로 네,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은 프로토 듀얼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 또 이렇게 미니한 디스플레이 창 안으로 공조 현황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요, 기어봉 앞쪽으로 지금 수납 공간이 하나가 있는데 무선 충전기까지, 정말 이 고급 프리미엄 세단에만 들어가는 무선 충전기까지 이렇게 현재 작동 잘 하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고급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기어봉 양쪽으로 해서 운전석과 조수석 로우 하이로 해서 이 단 열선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핸들 쪽 넘어와서 보도록 하면요, 핸들도 이렇게 커버 깔끔하게 사용해 주시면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지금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좌측으로는 미디어 컨트롤 버튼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운전석과 조수석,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추가적으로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일 번, 이 번 슬롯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뒤쪽으로 넘어가서 뒷자리의 공간, 컨디션은 어떨지 바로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와, 확실히 제가 지금 일부러 약간 엉덩이를 빼고 이렇게 앉았는데도 남아있는 무릎 공간 보이시죠? 예, 머리 공간도 바짝대도, 예, 충분한 이런 공간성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컨디션은 뒤에는 거의 사용을 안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은 뒷좌석도 열선 시트 이 단계로 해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제 앞쪽으로 넘어가서 상당히 안정적이고 정숙한 이 엔진 소리 들려드리면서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 앞서 제가 엔진룸 한번 열어봤고요. 정말 정숙하고 이 안정적인 엔진 컨디션 소리 한번 직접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정적인 엔진 컨디션 소리까지 확인을 했고, 확실히 현재 커버 떨림조차 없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보신 이 혼다 어코드 차량 제가 다시 한번 스펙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중고차 성능상 단순 판금, 조수석 휀다와 도어만 들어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형 모델로 구 세대 정말 탈바꿈을 완벽히 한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는 혼다의 어코드 구 세대 삼 점 오 등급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늘 차다움에서 준비한 금액은요, 천오백오십만 원, 네, 천만 원 중반대로 이 어코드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보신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 말고 또 찾고 계시는 차량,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셔도 부담 없이 연락 주시거나 아래 나오는 저희 차다움 밴드를 통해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또 빠르게 답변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가성비 넘치고 제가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 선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